자, 부자일수록 자녀들한테 증여 대신 매매를 선택하는 이유가 딱 네 가지가 있습니다. 왜 굳이 자금 사정이 좋지 않은 자녀한테 굳이 돈을 받으면서까지 부동산을 넘겨주려고 하는지, 이러다가 오히려 잘못돼가지고 세금 더 나오는 건 아닌지 직접 계산으로 뭐가 더 유리한지 비교해 봤습니다. 네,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우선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두시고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번 영상 함께 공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동산을 좀 자녀한테 넘겨준다고 할 때 보통은 증여를 더 편하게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매매를 하게 되면 일단 어떻습니까? 거래 대금을 얼마로 할지도 고민스럽기도 하고, 특히 가족 간에, 부모 자녀 간에 이렇게 특수관계자 거래는 아무래도 돈이라고 하는 매개체가 중간에 존재를 하게 되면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보다는 그냥 증여를 통해 가지고 받아가는 자녀가 세금은 좀 알아서 부담을 하는 게 관념적으로 더 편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렇지만 부자들은 생각이 좀 다릅니다. 오히려 자산가일수록 증여보다는 매매 거래를 통해 가지고 자녀들에게 재산을 이전하는 방법을 더 많이 선호합니다. 이유는 크게 네 가지인데요. 우선 첫 번째는 이 증여세가 가지는 아주 본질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 증여세는 어떻습니까? 대부분 최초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는 그냥 증여를 받는 게 가능하지만 그 이상 세 번, 네 번 횟수가 늘어날수록 같은 사람으로부터 증여를 받는 게 오히려 더 큰 세금 부담으로 다가온다는 겁니다. 현재 법에서는 같은 사람으로부터 10년 이내 증여받은 거래는 모두 합산 계산이 되기 때문에 매번 증여를 받을 때마다 앞서 증여받은 재산가액이 누진적으로 늘어나가지고 세금이 산정이 되죠. 그래서 여러 번 증여를 계획하는 게 현실적으로 쉽다 어렵다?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증여재산공제도 어떻습니까? 현재 성인 자녀한테는 5천만 원, 미성년이라면 2천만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내가 증여를 해주려고 하는 재산 가치 대비 증여 계획이 생각보다 실익이 크게 없을 수 있다라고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직접 계산을 해봤습니다. 합산이 되었을 때 증여세 부담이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래서 화면을 보시면 총 4번 정도 증여를 받았어요. 그래서 2017년도부터 2022년도까지 증여를 받았는데 각자 증여받은 금액은 4억, 6억, 2억, 8억에서 총 20억 정도 증여를 받은 셈입니다. 그러면 이 4억에 대한 증여세는 원칙적으로는 6천만 원이죠. 합산이 된다고 하더라도 최초 증여이기 때문에 역시 합산 증여세도 6천만 원하고 동일합니다. 그렇지만 두 번부터는 합산이 되면 증여세가 더 늘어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만약에 상가를 6억짜리를 2019년도에 두 번째로 증여를 받았다라고 한다면 어떻습니까? 이 6억에 대한 증여세를 개별적으로 산정을 하게 되면 증여세가 1억 500만 원 정도 산정이 됩니다. 그렇지만 앞서서 4억 정도 이미 증여를 받은 게 있기 때문에 총 10억에 대해서 증여세를 산정을 하고 이미 납부한 증여세 6천만 원을 차감을 하게 되면 합산이 되는 증여세는 1억 6,500만 원이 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4번가량 증여를 하게 되면 개별 증여세에 대한 합계액은 3억 5천만 원이지만 합산이 되었을 때 증여세 합계액은 4억 3,500만 원이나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해를 거듭할수록 이미 증여받은 재산 가액이 어떻습니까? 합산이 되고 누진이 되기 때문에 증여재산 가액에 비해서 증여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어떻습니까? 점점 더 크게 늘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 결과를 살펴보면 개별 증여하는 경우에 비해 가지고 합산했을 때의 증여세가 약 24% 정도 더 많이 증여세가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부자들이 증여 대신 매매를 택하는 이유 두 번째입니다. 바로 이월과세 때문이에요. 자, 우리가 현행 법이 어떻습니까? 부동산을 배우자나 직계 존비속 간에 부모 자녀 간에 증여를 했을 때 이 증여일로부터 10년 이내 이 증여받은 사람이 부동산을 처분하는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양도세를 계산할 때 취득가액은 내가 증여받은 시점에 증여받은 재산 가액으로 양도세가 산정이 되는 게 아니라 당초 증여를 해준 증여자인 부모님의 아주 예전에 구입한 취득가액으로 계산이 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장기보유특별공제도 부모님의 보유기간을 내가 다 인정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분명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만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기본적으로 장기보유 특별공제는 어때요? 양도 차익에서 보유기간마다 매년 2%씩 공제를 더 해주는 거니까 우선 취득가액이 내가 증여받을 때 기준이 아니라 부모님이 취득했을 때 취득가액으로 아주 낮은 상태에서 계산이 되다 보니까 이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그만큼 공제 효과가 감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양도세 부담이 크다 작다라고 판단하는 기준은 가장 중요한 게 취득가액인데 이게 너무 낮아버리니까 어떻습니까? 일단 부모님한테 일단 증여받은 재산이라면 한마디로 어때요? 팔지 말고 그냥 쭉 가지고 있으란 소리죠. 어떻게 보면 큰맘 먹고 증여를 받았지만 이걸 마음대로 내가 처분할 수 있다 없다? 처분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증여를 받을 때 뭐 세금을 안 내고 공짜로 받았으면 그나마 덜 억울할 텐데 그것도 아니고 당연히 증여세, 취득세 내가 낼 세금은 다 내고 재산을 가지고 왔는데 이걸 내 마음대로 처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재산권을 행사하는 데 있어가지고 아주 큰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요즘처럼 이 부동산 시장이 조정을 많이 받고 있으면 어떻습니까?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매수인이 나타나서 내 걸 사주는 것만으로도 나는 묶여있던 자금을 현금으로 유동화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인데 이게 이월과세가 적용이 돼버리니까 10년 이후에 아주 먼 미래 시점을 내가 계획할 수밖에 없다고요. 우리가 당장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 시대에 살고 있는데 10년 뒤에 이걸 얼마에 팔지 미리 계획을 한다는 게 의미가 있다 없다? 크게 의미가 없고 현실적으로 꼼꼼하게 계획하는 게 힘들다고요. 그래서 자산가라면 목돈이 좀 들더라도 2년 3년 정도 이 자녀한테 매매 자금을 어느 정도 마련할 수 있는 준비 기간을 잘 세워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언제든지 처분할지 말지 의사결정이 자유로운 매매를 더 선호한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재산이 많을수록 어떻습니까? 상속인들 간의 유류분 문제가 걱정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가지고 유류분 문제는 이런 상황을 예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떤 상황이냐면, 자, 지금 나이가 80이 훌쩍 넘은 부모님이 많이 편찮으신 상황입니다. 거동도 힘들고 병원도 주기적으로 직접 모시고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녀라고는 삼형제인데 첫째는 어떻습니까? 자기 잘난 맛에 일찌감치 미국으로 건너가서 이민을 갔고, 둘째는 결혼도 했고 가정도 있지만 오늘 내일 이혼하겠다고 아주 상태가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나마 막내인 내가 그래도 심성이 착해가지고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데 부모님이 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죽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아파트 하나를 막내한테 미리 증여를 해줬습니다. 일종의 효도 계약에 대한 혜택인 거죠. 그래서 다른 형제들도 그래 막내 너가 형을 대신해서 이렇게 고생을 많이 하니 너가 증여를 받아라. 그리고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른 이야기 안 할게 라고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다고요. 공증도 다 해뒀고. 근데 현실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이게 계산이 좀 잘못됐다고 다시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죠. 그리고 대화가 안 되면 유류분 청구가 들어오기도 합니다. 자, 현행 법은 어떻습니까? 유류분 청구에 대해서 법정 상속인에게 사망 전에 미리 증여를 했으면 이게 언제 증여를 했는지 불문하고 유류분 청구 대상이 된다 안 된다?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공증 이런 거 미리 다 받아놔도 소용이 있다 없다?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증여를 받은 게 의미가 있습니까? 의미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도 꽤 많은 증여세를 이미 내고 부모님 재산을 내가 가져왔지만 나중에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다른 상속인, 다른 형제들로부터 언제 이게 유류분 청구가 들어올지 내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내가 증여를 받더라도 확실한 내 재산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내가 재산을 운용하는 방향을 잡는 것도 불안하고 힘들어지겠죠. 자, 그리고 바로 네 번째는 미리 증여를 하게 되면 나중에 어떻습니까? 상속재산에 합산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바로 사전증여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현행법은 어떻습니까? 법정 상속인한테는 상속일로부터 10년 이전에 증여받은 재산을 상속재산가액에 포함이 됩니다. 물론 그럼에도 이 재산 가치가 계속 높아지는 경우라면 유리한 면은 있죠. 왜냐하면 사전증여라고 하는 거는 상속재산에 포함이 되지만 상속일 기준으로 재산 가치가 높은 상태에서 포함이 되는 게 아니라 증여받은 날 현재 기준으로 재산 가치가 그대로 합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증여일 이후부터 상속일까지 이 재산 가치 증가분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증여받아가는 자녀가 그래도 향유를 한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사전증여 재산이 나중에 상속재산에 포함이 돼가지고 상속세가 더 나오는 효과는 분명히 있다 없다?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우리가 미래에 발생할 이런 상속재산에 합산을 안 하게 하려고 우리가 언제 증여를 할지 그리고 언제 상속이 될지 우리가 미리 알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알 수 없다고요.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지만 평소에 현금으로 조금씩 야금야금 이렇게 증여를 받은 경우에는 대부분 증여세 신고를 성실하게 잘 한다 안 한다? 잘 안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상속세 세무조사가 들어가게 되면 이런 과거 10년 이내에 사전에 증여받은 게 걸리게 되었을 때 상속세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이 증여세하고 가산세 문제가 한꺼번에 크게 다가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유라도 부자들은 어떻습니까? 차라리 목돈이 좀 들더라도 내가 원하는 자산이 있다면 반드시 안정적으로 내가 재산을 100% 향유할 수 있는 그런 바운더리 내로 끌고 들어오기 위해서 증여보다는 어떻습니까? 이 매매 형식을 택하는 요인이 더 크게 작용한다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은 재산을 가져올 때 이 증여 방식을 선택하면 생길 수 있는 단점들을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점들을 거의 대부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이 한국부자들이 증여를 하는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먼저 도움되는 절세 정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